자, 오늘은 로스트아크 하면서 짜증난 상황 어, 이상형 월드컵을 할 거고요. 삼십이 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 짜증나는 상황이에요. 자, 모험의 사랑 탈출의 노래가 스키를 타는데 잡몹이 때려서 끊길 때. 여기선 솔직히 말씀드려서 모험에선 짜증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어 물론 이제 해야지 강해지는 건 맞아. 근데 저도 안 하고 있죠. 음 근데 이건 존나 짜증나죠. 이거는 내가 그 중간 방송할 때도 얘 욕하는데, 그 닉네임 고민할 때 가디언 시간에 카틴이 각인이 없을 때. 근데 솔직히 제가 요즘은 가디언 돌면서 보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다 그냥 각인은 얼추 다 맞춰요 이제. 이런 일은 옛날에 그냥 짜증나면 안 났는데 이게 좀 고민이 될 때, 이거 솔직히 둘 중에 하나라면 전 이거 할 것 같아요. 둘 다 별로 그냥 짜증이 안 나서. 대기열이랑 버그 생긴 안 고쳐줌. 야, 이거는 대기열보단 이거지. 얘는 기다리면 곧 그 들어가지긴 해. 얘는 모르잖아. 다음 주까지 기다릴 수도 있어. 으아, 씨, 어떻게 되는 거야. 미안해 이러고 있는 거. 좋은 학생 안 나올 때 모코코 수집? 모코코 수집 솔직히 이것도 그냥 짜증난 게 보다 이거는 지루한 거지. 아까 모험에서 비슷하게. 얘는 빡치긴 빡쳐요. 좋은 학생 안 나올 때는 빡쳐요. 예. 빡치긴 빡치죠. 음. 모파 닭을 끼어 다구리만 뭐 끼어서 다구리 죽을 때랑 호흡 나는 성향컷 당할 때. 쫄보에도 멍청하고 불을 치자 매력 없는 유저님의 대학이 좀. 솔직히 이거는 성향컷은 당해보긴 했거든요. 근데 짜증이 나진 않아요. 그때는 내실 좀 한다고 온다 생각했는데 이건 억까를 당한 거야. 어, 억까예요. 낀 건 억까지. 이겁니다. 체력 일 퍼센트 에이브 실패. 오르페우스의 별? 근데 저 오페별 베르남부 그거만 제가 안 하고 있는데 귀찮아서 그건 다 먹거든요. 네, 오페별은 솔직히 납득 못하겠고 이걸로 하겠습니다. 떠상이 떴다길래 구라핑일 때, 악셀을 샀을 때. 와, 이거지. 이거는 웨이는 아이 새끼 이러면 되는데 얘는 빡치지. 아, 근데 이제 이거 아니잖아. 이거 고쳐졌잖아요. 이거는 솔직히 이거 아니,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거 이제 고쳐졌죠. 직업 너프 당했을 때 항해 보너스, 이것도 지루한 건데 이거는 솔직히 직업이 너프 당했을 때 솔직히 난 직업 너프지. 베마가 집을 잃어버렸을 때 베마, 베마 집 사라진 그때 당시를 기억하면은 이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피했는데 맞았을 때, 성능이 꾸질 때. 솔직히 나는 성능이 꾸지다라는 거는 억모닝 말고는 못 느끼겠어. 다 본인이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근데 성능이 그렇게 꾸지다 생각이 안 드는데 피했을 때 맞았, 맞았을 때를 하겠습니다. 그냥. 섬에 트로한 사람 만났을 때 아르고 석상 부수기, 미술품 수직. 음, 근데 이거는 짜증난 건 이거죠. 음, 저것도 지루한 거고. 베테 안 쓰는 파티 만났을 때, 와, 이거는, 이건 솔직히 내가 던지면 되는 건데 얘는 이건 이거다. 억까잖아.
거심은 솔직히 이것도 할 수 있고 이거죠 그럼. 자기 못하면 딴지 거는 파티원이 레이드할 때, 탈 거 소환불가 지역이라 걸어가야 할 때. 이, 이거네. 난 짜증나는 건 이거죠. 딴지 거는 거는 어 딴지 거는 그냥 싫어져. 나는 구슬이 영광 먹었는데 한 사람은 원한 전설강이 먹었을 때 비티. 임시점검 연장점검? 이건 솔직히 요즘 많이 없죠. 예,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건 많이 없잖아. 자기 상 악세 분해했을 때 장기백. 와, 이거는 고민되긴 하다. 근데 악세사리 분해했을 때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가는 게 저는 다 잠가놓거든요. 사면 이제 제가 이제 사용하거나 하는 건 다 잠가놓습니다. 저는 싹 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이해할 수가 없고, 기백이가 솔직히 좀, 하, 진짜 기백이가 미친놈이긴 해. 기백이는 잘못 보면은 진짜 많이 들어가잖아. 진짜 장기백은 사람이 할, 볼 게 아니에요 진짜로. <laughs> 진짜 장기백? 그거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당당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장기백은 보면 안 돼. 숙련 코스프레 공대와 선마 수집. 숙련 코스프레? 근데 저는 웬만해서 수코는 안 가는데 선마도 솔직히 짠나지 않은데 그 수코로 하겠습니다. 저는 반수단이 그러거든 가끔. 자, 장기백 vs 이 저건데, 근데 솔직히 장기백을 다른 의미로 좀 표현을 하자면은, 그래, 그 어차피 이제 한 칠십 퍼센트 때부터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 사람들이. 그래, 장기 칠십? 하, 그 씨발에 장기백이나 쌓자. 근데 여기서 장기 백까지 가면은 현타가 올 뿐이 짜증나진 않아요. 아, 장기 구십구 퍼센트에 붙으면 그때 짜증이 나는 거야. 갈 거면 장기 백으로 가야 되는데 장기 구십 퍼센트에서 붙으면 그때 빡치는 거거든. 근데 반면 얘는 그냥 짜증이 나요. 이걸로 가겠습니다. 직업 너프랑 이거면 직업 너프죠. 솔직히 전 닉네임 뭐 고민 안 합니다. 음. 직업 버그 생기면 안 고쳐줄 때, 악세 안 나올 때. 솔직히 전 이것도 이것도 그냥 포기했고, 버그 생겼는데 안 고쳐줄 때가 제일 짜증나죠. 저번 주에 이제 디투도 이제 퍼펙트 스윙이 버그가 있었다고 하더라고. 음. 피엔엔에 봤을 때 이거는 억가를 택하는 게 맞다. 어, 으까야 으까. 수코 vs 이거네. 개인적으로 그런 수코로 하겠습니다. 어, 왜 떴다길래 구라핑일 때. 야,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그냥 저는 이제 안, 안 먹긴 하는데, 웨이 구라핑은 솔직히 이제 별로 없는 게 이제 그게 있어요. 사람들이 먼저 알려줘. <laughs> 이걸로 하겠습니다. 게트롤 vs나 이제 이건데, 솔직히 나는 이거일 것 같아요. 그냥 다구리 맞고 죽을 때.
자기도 따지거는 파티원이랑 레이드 할 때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응. 딴지건 사람 제일 싫어요. 저. 자기도 못하는데 잘하면 상관이 없어. 자, 못한다는 건 진짜 싫어요 제가. 직업이 너프 당했을 때 탈출의 노래나 스킬 타는 잘못 때려서 끊길 때. 하, 일단 직업 너프랑 이거랑 비교하면 전 이거인 것 같은 게, 직업 너프는 너프를 당한 거는 일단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 그 다음에 생각이 드는 거는 만약에 너무 너프를 먹어서 언젠가 버프를 할 것이다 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짜증이 들어요. 근데 얘는 빡쳐요. 둘 중에 하나면은 이거죠. 이거는 씨 돌이 억까를 하잖아. 이건 돌은 절대 다시는 안 할 것 같고, 이 상황에서는 뭐 다거리 먹고 죽을 때랑 이거는 존나 짜증날 것 같아. 근데 본인이 잘해서 하면은 상관이 없어. 근데 딴지를 거는데 못한다? 죽어 그냥. 피엔을 맞았을 때 숙련 코스프레 공대원. 저는 피엔을 맞았을 때로 하겠습니다. 아이 쌍 피했는데 이런 느낌이라. 탈출 노래나 vs 딴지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때는 딴지 거는 사람이 좀 싫을 것 같습니다. 예. 그냥 나는 그거야. 만약 이 사람이 했는데 아우 저 새끼 뭐함 이러면서 할 때 저는 제일 싫을 것 같아. 그냥 그냥 저는 그런 상황이 온다? 바로 이제 차단받고 너 나, 너랑 다시 만나지 않겠다 이런 마인드로 갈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요. 저는 채팅으로 그런 말 안 해요. 그래서 음, 오연 실패 피했는데 돌이죠. 결승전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말을 해야 될 게 있어요. 보면 돌세공 칠십오 퍼센트 오연 실패랑 디버프 저거잖아요. 자, 돌은 다시 깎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거는 차단을 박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돌 같은 경우가 저게 칠칠돌이라 깎으려고 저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왔다? 그러면 억갑니다. 이겁니다. 정 파티원은 안 보면 돼 그냥. 자, 이렇게 되었고 일단 돌, 전 돌이 일 등입니다. 랭킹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돌은 억각이네. 그 다음에가 장기백, 일 등이 장기백이네. 솔직히 나 장기백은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쓰이는 게, 이게 그게 있잖아요. 이제 아실 분은 아시겠는데 장기백을 자주 쌓다 보면은 그냥 이제 현타가 와요. 아, 이쯤 되면 쌓아야겠다라는 게 들어가지고 나는 장기백은 별로 안 오를 줄 알았는데 장기백 일 등이네요. 의외네. 자, 아무튼 오늘 어, 로스트아크 이상형 월드컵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끝!